자, 요즘 유행하는 에이펙스 레전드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총기 반동이 거의 없이 무반동인 것처럼 보이죠? 그 중에서 특히 슈라우드라고 외국 스트리머, 과거에는 카운터 스트라이크 고인물, 프로게이머 출신이던 슈라우드는 반동이 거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Down. That on you, yeah, yeah.
One close.
Low. Down.
He dropped off. The guy that you downed.
Low on ping. Good.
자, 그 사람들은 그거 어떻게 하느냐? 그거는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자, 원리를 알기 전에 참고하셔야 할 게, 이 게임은 총기만의 반동 패턴이 정해져 있습니다.
Whenever I played it, um, their recoil on their weapons was kind of randomized. And I told them, I was like, you know what would be really cool in this game and you guys should try? Having preset recoil on every single weapon like Counter-Strike. You know, when you hold mouse one and it follows the same exact pattern every single time? I was like, you should just try it, see how it feels. They ended up going with that idea, and that's how the recoil is in this game now. It's fucking great.
해외 대표 에프피에스인 카운터 스트라이크를 해보셨다면 제 말을 한 번에 알아들으셨을 텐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두 스프레이, 두 연사의 총기 반동은 똑같았죠? 그걸 스프레이 패턴이라고 하는데 그게 다른 총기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그 스프레이는 각자 달라요. 이런 식으로 정해진 스프레이 안에서 쏴지게 되는데, 그걸 이제 어떻게 반동을 잡느냐, 어떻게 무반동처럼 보이게 원하는 점에 한 곳에 모든 총알을 쏟아부을 수 있냐, 그거는 총기 패턴을 정확히 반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r 삼공일 총기 패턴이 두 칸 반을 올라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였다가 반 칸 만에 다시 왼쪽으로 돌아오죠. 그거를 이제 반대로 두 칸 밑으로 내리고 대각선으로 내린 다음에 다시 오른쪽 돌려준다 생각, 연사하는 중에 그리는 거예요. 이거를 계속 연습하셔서 손에 익히시면은 구석에 있는 한 점 같은 거, 예를 들어 저런 거에도 한 곳에 총알을 박을 수가 있으니 적들과의 교전, 장거리 싸움 같은 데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겠죠.
알 구십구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이 조금 어렵긴 한데 위로 세 칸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칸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끝없이 위로 올라가죠. r 삼공일은 어느 정도 가다가 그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만 움직이는데, 그러면 그걸 이제 반대로 세 칸 좌측 다시 밑으로 가면서 오른쪽. <clears throat> 잘 안되네요.